오늘은 갈등의 시대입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국가 안에서도 수많은 갈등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화가 발달하면서 이전 시대에는 없었던 수많은 갈등들이 새롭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부부간의 갈등, 고부간의 갈등, 부모와 자녀의 갈등들이 많아졌습니다. 직장에서는 노조와 운영진과의 갈등들이 있습니다. 국가에서도 정치 이념을 통해 갈등의 골이 깊어집니다. 요즘 우리나라를 보면 갈등이 너무 많습니다. 남북이 갈라졌는데 또 동서로 갈라지고 정치 이념을 통해 나라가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대처에 대해서도 갈등이 있고 페미 갈등까지 나왔습니다. 교회도 코로나 정국 가운데 갈등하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백화점은 되면서 영화관도 되고 콘서트는 수천 명씩 되면서 왜 교회만 안 되느냐? 삼천석의 예배당에 이십 명 말이 되느냐? 기독교인들을 우습게 여기니 이런 정책들을 하는 것 아니냐? 갈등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은 우리 서로를 갈라놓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갈등에서 속히 회복되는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삼손이 목이 말라 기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물을 먹고 다시 회복되고 소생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샘물을 마시고 우리 사회가 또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갈등에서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과 전투를 치른 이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삼손은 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서원되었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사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에게 특별히 초인적인 힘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사사로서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사사로서의 삶을 잘 살지 못했습니다.
블레셋 땅을 드나들며 이방 여인을 탐하였고 이방 여인의 기생집까지 드나들었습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명 주셔서 주의 일꾼으로 세워주셨는데 엉뚱한 길로 가는 크리스천들이 많습니다. 삼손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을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사용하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 욕망은 우리를 넘어지게 만듭니다. 실패하게 만들고 우리 인생을 곤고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후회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후회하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 주간에 병원으로 투병 중인 한 분을 심방을 했습니다. 병원 로비에서 만나 대화를 하는데 이분이 그래요. 목사님, 그동안 좋은 교회, 좋은 목사님 만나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이분은 온몸에 암이 다 퍼져버렸습니다. 제가 붙들고 기도해 드렸는데 이분이 제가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더니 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데 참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기도이듯이 그렇게 기도하는 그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음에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한 가지 후회하는 것이, 제가 더 건강하여 교회 일을 더 하고 천국에 가야 되는데 그것이 가장 아쉽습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은 정말 교회를 사랑했고 크리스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로님은 정말 잘 사셨습니다. 멋지게 사셨습니다. 칭찬을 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에 후회를 한 대표적인 인물이 가룟 유다와 삼손입니다. 가룟 유다는 후회는 했지만 마지막에 회개했다는 말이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마지막에 두 눈을 빼앗기고 노새 대신 연자 맷돌을 갈면서 그는 회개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영을 다시 부어주셔서 그는 마지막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했습니다.
삼손의 인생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많은 달란트를 주셨는데 그 달란트를 왜 멋지게, 왜 잘 사용하지 못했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싸움의 배경도 삼손 자신을 위한 싸움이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라고 그 놀라운 힘을 주셨는데 오히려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여 블레셋을 넘나들다가 결혼하였고 그 과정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갈등을 빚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고 광야에 머물 때 블레셋 사람들이 원수를 갚겠다고 몰려왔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자 두려워하며 삼손을 결박하여 블레셋에게 인도를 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삼손은 자기 동족 유다 사람들에게도 영적 지도자로 존경받지 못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서른한 개 나라의 왕들을 굴복시켰습니다. 유다 지파는 그 최선봉에 선 굉장한 지파입니다. 오늘 읽은 사사기 맨 앞에 일 장에 보면 이 유다 지파의 놀라운 활약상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은 블레셋 겨우 한 나라에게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천 명이 왔는데 유다 사람들은 삼천 명이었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싸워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이들은 미리 두려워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완전히 정복하라 하셨는데 완전히 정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용사들로서 부끄러운 모습을 갖게 되었고 자신들의 사사인 삼손을 결박하여 블레셋에게 인도하는 부끄러운 모습까지 벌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손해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을 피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에 대하여 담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여 다시 비전을 가지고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망각하니 이렇게 안팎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불쌍한 존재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 섰을 때 그 결박을 단숨에 풀어버리고 눈에 띈 나귀 턱뼈를 주워들고 블레셋 일천 명 병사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보아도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그 삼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손을 도와 함께 싸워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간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삼손이 일천 명과 홀로 싸워 이긴 후 목이 말라 기도한 내용이 방금 읽은 말씀입니다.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삼손은 특별히 초인적인 힘을 가진 사람이었지만은 자신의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닙니다. 나귀 턱뼈가 뭐 굉장한 무기라서 그것을 가지고 창과 칼을 물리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할 때 일천 명의 블레셋 사람들과 용감하게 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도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라고 고백을 합니다. 삼손이 광야에서 오랫동안 싸우다 보니 기진하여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괴력을 가진 인간이라 하지만 인간의 몸입니다. 그래서 갈증이 나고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싸움 도중에 물을 마시고 싶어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한 우묵한 곳을 터뜨려 그곳에서 샘이 솟아나오게 하셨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사사이지만 부끄럽게도 성경에 기도하였다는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두 번의 기도를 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삼손이 평소에 기도하는 사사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은 삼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며 산다면 얼마나 더 복된 삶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살다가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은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첫째, 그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응답입니다. 너에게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옳지 않기 때문에, 맞지 않기 때문에 안 들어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둘째는 기다려라 하는 응답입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 더 기도해라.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셋째는 그래 주마 하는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기도에 그래 주마 즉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삼손은 그 샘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고 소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샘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습니다. 엔학고레란 부르짖은 자의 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목이 말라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도 삼손처럼 회복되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지칠 때가 있습니다. 질병에서 회복되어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업이 회복되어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적으로 권고하게 되어 다시 회복되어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회복되지 않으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서로 갈등하며 분열하고 있습니다. 회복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여러분, 갈등은 마귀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분열은요, 서로를 미워하게 만들고 증오하게 만듭니다. 서로를 편을 짜고 갈라놓습니다. 마귀가 얼마나 교묘하냐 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속삭입니다. 너는 저 사람들보다 더 깨끗하다. 너는 더 탁월해. 내가 맞고 저 사람들은 틀렸다. 이렇게 마음을 부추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합니까? 다른 사람들을 불평하면서 비판하면서 동조자를 구합니다. 여러분, 죄는 혼자 짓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 함께 짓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 짓는 사람들을 점점 많아지게 하고 죄를 크게 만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일하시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는 영입니다. 그런데 모두를 증오하고 미워하고 분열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목케 하여 하나 되게 하는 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대립하는 두 무리의 편을 들어 싸우지 않으셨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님께서 힘으로 로마를 쳐부수고 이스라엘의 해방을 주는 메시아가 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십자가의 길로 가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상대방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는 형벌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를 통하여 막힌 담을 허시고 모두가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삼백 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로마, 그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죄악과의 싸움에서 이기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로 하여금 화평으로 하나가 되게 하는 역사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검으로 일어선 자는 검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한 알의 밀이 바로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신 것이고 오늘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성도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그 교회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한 알의 밀이 되고자 하는 아버지가 있을 때, 어머니가 있을 때 가정이 살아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도 고통을 참아낸 어머니가 있고 병들어 쓰러져 가면서도 가정을 위하여 일을 놓지 않는 아버지가 있을 때 그 가정의 자녀들이 살아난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려 했다면 자녀들의 미래는 없었습니다. 오늘의 시대는 서로가 죽지 않으려고 합니다. 상대방 보고 죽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함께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죽으러 간다라고 하셨습니다. 교회에서도 내가 이기려고 하면 누가 죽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시 달리시는 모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크리스찬들이 이 어려운 때 하나의 밀이 되고자 할 때 한국교회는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오셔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주십니다. 함께 일하게 하십니다. 겉으로 보면 사람들이 함께 모이고 뜻을 함께 하는 것이 비슷하지만 하나는 악령이 시키는 일이요, 하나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악령은 지친 사람들을 더 넘어지게 만듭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만둬라, 포기해라 속삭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지친 사람들, 삶의 의욕을 잃은 사람들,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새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다시 한번 일어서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삼손 같은 초인적인 힘을 가진 사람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여 부르짖었습니다. 아무리 천하의 삼손이라 할지라도 광야에서 물을 구할 수 있는 능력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을 세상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진정한 도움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그것은 완전한 해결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도 도와주시고 사건과 상황을 통해서도 도와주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 인생길을 도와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입니까? 부르짖는 자에게입니다.
여러분, 부르짖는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 가져오는 통로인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약한 자에게 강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어리석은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부족한 자에게 넉넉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지금 도움이 필요한데, 우리는 정말 지금 힘이 들고 답답한데 부르짖지 않고 입을 닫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회복이 특별히 필요한 때입니다. 서로 갈라져서 미워하고 있습니다. 가정도, 오늘의 가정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떠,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상 가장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모욕을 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삼손은 기도하기를 저 할례받지 않은 자들의 손에 죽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지 않게 하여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샘을 터쳐 삼손으로 하여금 갈증을 면하게 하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교회가 복음을 위하여 힘쓰게 해달라고, 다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엔학고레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엔학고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수를 마신 자는 다시 가라지 아니하고 회복의 은총을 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치고 힘이 드십니까? 갈등 때문에 미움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회복되어야 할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를 마시고 회복의 은총을 입어 세상으로 담대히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